그래서 일월부터 다시 한번 에프디에이를 통한 재심사 요청을 진행을 할 거라고 계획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통해서 일월 십오일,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이다 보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한 십육일쯤에 항서제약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캄렐리주맙에 대한 재신청 방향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때 당시에 이제 재심사에 대한 방향성이 또 한번 제대로 된 직접적인 언급이 나온다, 뭐 이렇게 우리가 준비가 끝냈고 할 것이다, 이런 코멘트만 나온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방으로 좀 크게 이어질 수 있는 요소, 트리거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이번 주를 시작으로 이제 계속해서 상방으로 갈 수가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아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HLB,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라이브를 참여하지 못하시거나 오늘 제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은 에이치엘비에 대한 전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조용할 때 우리가 어떠한 전략으로 봐야 되는가가 제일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전망이라든지 재료라든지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시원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 multipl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며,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 FDA 승인에 따라서 주가가 퀀텀 점프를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그냥 끝나느냐, 이게 결정이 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유한양행 다음으로 항암제 시장에 국내에서 두 번째로 승인을 받는 사례가 만들어지는 거고, 심지어 이번에 HLB 같은 경우에는 판권을 넘기면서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multiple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로열티가 아니라 실제로 여기에 대한 매출 모멘텀을 직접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더 커다란 multiple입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승인만 받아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많이 팔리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주시는데 당연히 많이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임상 데이터 결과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비씨엘씨에 등재가 됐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의사가 있고 다양한 병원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암이 걸린다 하더라도 다양한 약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항암제를 써야 되는지 이런 기준점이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점을 교과서처럼 딱 기준을 잡아줄 수가 있는 게 비씨엘씨에 등재가 되냐 안 되냐, 이게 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FDA 승인이 나고 나서 약을 몇 번 써보고 여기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면은 그때 비씨엘씨로 등재가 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임상 데이터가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이 데이터만 가지고도 이례적으로 비씨엘씨에 등재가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말씀해드리면 의사들이 볼 수 있는 교과서, 치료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에 간암 일 차 치료제의 등재가 벌써부터 된 게 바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이 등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임상 데이터에 대한 결과치로 딴지를 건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그리고 임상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중앙생존값이 굉장히 높게 나와가지고 엠오에스라는 중앙생존기간이 치료받은 환자 중에 절반이 살아있는 기간을 평균치로 나눠서 우리가 봤을 때 이십삼 점 팔 개월, 약 이십사 개월, 이 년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은 기존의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는 넥사바 같은 경우에는 중앙생존값이 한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가 나왔고요. 후속으로 나온 렌비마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십삼 개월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월등하게 뛰어넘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은 이십삼 점 팔 개월, 약 이십사 개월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약물보다도 대략적으로 한 일 년 정도를 더 살 수 있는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데이터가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FDA 승인만 된다라고 하면은 일 차 치료제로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비씨엘씨에 먼저 등재가 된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FDA 승인만 된다라고 하면 잘 팔리는 건 걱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결국에는 지적을 받고 있는 씨엠씨, 특히나 항서제약에 대한 씨엠씨 문제만 풀어가면은 에이치엘비가 개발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은 잘 팔릴 수밖에 없고 임상 데이터가 너무 잘 나왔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서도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면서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줬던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진짜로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 그게 재료 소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multiple을 키워갈 수 있는 퀀텀 점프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다시 한번 에프디에이를 통한 재심사 요청을 진행을 할 거라고 계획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통해서 일월 십오일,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이다 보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한 십육일쯤에 항서제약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캄렐리주맙에 대한 재신청 방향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때 당시에 이제 재심사에 대한 방향성이 또 한번 제대로 된 직접적인 언급이 나온다, 뭐 이렇게 우리가 준비가 끝냈고 할 것이다, 이런 코멘트만 나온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방으로 좀 크게 이어질 수 있는 요소, 트리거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이번 주를 시작으로 이제 계속해서 상방으로 갈 수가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스코 지아이를 통해서 리라푸그라티닙에 대한 best in class가 될 정도에 대한 굉장히 좋은 담관암 치료제에 대한 multiple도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리보세라닙에 대한 multiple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담관암에 대한 치료제 multiple까지 플러스 알파가 되고 있어서 앞전에 있었던 십이만 구천 원에 대한 multiple을 뚫을 수 있는 재료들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에서 반영이 되고 진짜 결과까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에이치엘비는 전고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시기다. 이거를 기억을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LB 주주분들은 내가 위에서 잘못 사가지고 고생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하지 않았고 나는 에이치엘비를 언제 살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고려해볼 구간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요 구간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안착을 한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섰다는 거는 그동안 악성 매물들이 계속 쌓여있던 여기서 한번 돌파하려다가 실패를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위로 다시 한번 안착을 하고 장기 이평선을 캔들 밑에 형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악성 매물들은 거의 다 소화를 했고 대부분에 대한 매집은 끝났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아마 여기서 물량 매집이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악성 매물을 쏟아내는 구간, 이제 잡아먹는 구간, 요 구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서서히 완만하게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안착을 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온다 이러면은 이번에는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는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요 구간에서 슈팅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어떠한 관점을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그리고 심지어 지금 최근 들어서 여기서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서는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라이브 방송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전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부터 올라갈 수 있는 트리거는 어떠한 부분을 봐야 되는지 이런 디테일한 관점이 궁금하실 텐데 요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너무나 길어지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정보를 받아봐야지만 여기에 대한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제가 영상으로 뭐 지금부터 산 다음에 얼마까지 기다리셔라 이게 아니라 정규장 속에서 어떠한 변동성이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그때그때에 대한 수급이나 거래대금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디테일한 전략은 여러분들이 비용 드는 거 없이 무료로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 여러분들이 엘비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기에 대한 전략을 제가 무료로 실시간 대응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어렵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디테일한 전략과 에이치엘비에 대한 방향성 교육까지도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그냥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엘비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비용 드는 거 없이 여기에 대한 투자 전략, 여기에 대한 후속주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잠깐 시간 내셔서 신청 주시고 같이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이동하게 될 테니까 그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엘비라고 정말 오 초만 투자하시면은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 상담하기 페이지가 나오게 될 텐데 그 페이지에다가 엘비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무료로 소통방 입장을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가 하나 더 있을 텐데 그 링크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링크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오시게 되면 저희가 매일같이 어떠한 수익과 어떠한 결과를 보여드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교육을 해드렸는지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저희 실력도 확인하시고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 연락 주신 다음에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셔야지만 저녁 여덟 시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까지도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알림 신청하신 다음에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저랑 소통도 하시고 궁금한 거 시원하게 풀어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